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지금 산천대축이 나왔고 Fear of Love, 불안이 있다고 나오는 거죠. 독수리가 혼자서 외롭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지 못해서 외롭고 옆에 누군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롭다고 나오고 있어요. 연애에 대한 불안이 또 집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산지박이 나왔고 Deer and Tear of Time. 지금 산에 가로막혀서 아무것도 못하는 형세예요. 현재 상황이 굉장히 답답하고 그리고 너무 힘들면은 정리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어, 수레둔이 나왔네요. The initial difficulty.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지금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계단들도 올라야 되고 시간이 갈수록 이 극복을 하게 되면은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고 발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천화동인, 천화동인 나왔네요. To be in love. 어, 굉장히 연애에 가장 좋은 카드가 나왔죠. 어, 지금 이렇게 비둘기 두 마리가 보이고 있고 하트에 가슴에 하트가 있고 그리고 연애에서 가장 좋은 색상들이 나왔어요. 초록색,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까지 색상들도.